좀, 아, 부끄러운데?
사장님이 지금, 예, 아니요, 뭐 요거 지금 7812잖아요.
예.
동력분무기.
예.
그 다음에 이것도 써보셨다는 거죠?
예, 다 썼는데 하루 썼지만 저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잠깐 썼는데.
지금 그리고 저거 방방이라고 뭐 있는 거 있더라고요.
예.
요거. 이거. 그러면 지금 장비를 사면 7812, 그 다음에 저기 전기 연막기, 그 다음에 이거 연막기 이렇게 쓰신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요번에 최종적으로 이거 쓰신 거 냉무기 저 있고.
그렇죠.
예, 예. 이거 냉무기.
예.
예. 다 비교를 해보시면 어때요? 한 말씀 간단하게 그냥. 예.
저는 이거 말고 줄 연결해서 해무라고 있어요.
예, 예, 알아요, 알아요.
예, 그게 지금까지는 가장 좋았었는데 줄을 끌고 다니는 그 불편함도 있고, 네, 그렇죠.
전기선. 아, 예, 예.
그리고 연무가 안 된다는 점도 있고, 근데 이거는 그 두 개 다 되니까 가장 좀 쓰기도 편하고 줄이 없다는 것 때문에도 편하고, 그리고 일단은 이게 고설이 단점이 연막기 같은 경우는 어깨에다 매갖고 해야 돼서 저같이 좀 호리호리한 사람들은 허리가 너무 아파요.
아, 아, 예. 예. 예, 예, 예. <laughs> 후리후리 하세요. <laughs> 맞아요.
한동만 해도 진짜 아픈데, 예, 요거는 이게 가볍기 때문에 그래서 연막할 때는 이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어깨, 팔도 아프고. 음, 음, 음. 아, 그럼 지금 연막 해보시고 연무도 해보신 거죠?
그렇죠. 한 동씩 해봐.
그럼 지금 연막한 거하고 연무한 거 만족도는 한 어느 정도, 사장님이?
네. 그러니까 연무도 해무보다 나은 것 같고요.
아, 예, 예.
연막은 조금 연기는 부족했는데 제가 이제 확산제를 늦게 사가지고 기존에 있던 그 연막기 확산제를 조금 넣었거든요.
네. 아, 맞아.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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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연기량은 기존 연막기보단 조금 이제 풍성하진 않는데 그래도 충분히 이 정도면 됐다 싶은 연기량은 된 것 같아요.
아, 부족하다. 예, 예. 아, 그걸 제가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는 이제 그 다른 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사용 방법을 좀 잘 아시게 될 거예요.
네. 아, 예, 예.
우리가 일단 약을 보면은 이제 유제가 있고 액상 수화제가 있어요.
네, 그렇죠.
유제는 그냥 가열만 해도 이게 기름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기가 풍성해지거든요.
네.
그때는 사실은 확산제를 조금 덜 넣어야 돼요. 그리고 액상수화제는 물이기 때문에 이걸 아무리 가열해도 연기가 안 나요.
네.
수증기만 나지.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확산제를 정량을 넣어야 되고.
아,
그래서 유제가 들어갈 때는 다 돈이잖아요. 확산제도. 예, 조금 좀 덜 넣고, 뭐 예를 들어 저희는 이제 300cc 넣는데 한 200cc 연기나, 예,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하시면은 연기가 많다고 또 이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네. 음, 네. 아, 그건 그래요. 맞아요.
예. 저희가 보면 이제 사장님이 이거 써보시면서 저희가 지금 저기 온도 조절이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 저기 그 휘발유량을 조절해서 이렇게 해보면은 이제 파란 연기가 나가고 하얀 연기가 나가고 회색 연기가 나갈 거예요.
예. 네.
색깔이 보여요. 예, 좀 이 빛이 있으면, 예, 맞아요.
그래서 회색 쪽으로 해서 설명서대로 그렇게 했거든요.
예, 맞아요.
예.
회색 연기가 요게 한 290도에서 잡히는 연기고 하얀 연기 320도.
예.
푸르스름한 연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350도 정도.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약이나 이런 거는 화학 제품이잖아요. 케미컬이기 때문에 친환경도 똑같아요.
예.
어떤 성분을 가지고 이제 전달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온도를 낮게, 예, 연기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다음 날까지 뭐 연기가 꽉 차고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온도를 낮게 운영하는 거. 그리고 연막은 이제 가능하면 살충제.
예.
그 다음에 살균제는 무조건 연무. 왜 그러냐면은 우리 연무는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해서 나가잖아요.
예.
가열을 안 한단 말이에요. 지금 사장님이 영양제 여기다 놓고 치셨죠.
네, 그렇죠.
영양제도 아미노산이나 미생물이나 여기 가열을 안 하고 여기 옆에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우리 옛날에 파리약 불듯이, 예, 그렇기 때문에 가열을 안 하기 때문에 이 균제나 이런 것들이 효과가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옛날에 한번 균제 뭐 이렇게 연막기로 치면 효과 잘 안 나오네 뭐 이런 말들이 많았거든요.
아니, 실제로 그래요.
예. 아, 실제로 그래요?
예.
예. 그거는 온도 때문에 그래요. 약의 온도에, 예, 민감합니다.
예.
근데 민감하지 않은 약들은 몇 가지가 있어요. 충체들이 조금 민감하지 않아요. 근데 또 어떤 충체들은 또 민감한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가 연막기에 사용하는 약을 쓰지만 가능하면 온도 조절을 해서 하얀 연기보다도 그 밑에 가열 온도를 회색 연기로 해서, 예, 보이진 않아요. 잘 확 이렇게 뭐 번지진 않아요.
네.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약의 성능을 그대로, 예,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균제는 여기 연무통에 이렇게 해서 약마다 우리가 쓰는 방법을 좀 달리 해주면 좀 비용 저기 효과도 잘 나오니까 돈도 조금 들어가겠죠.
예.
예.
맞아요.
하여튼 뭐 <laughs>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렇죠. 이 딸기 잘 먹게 사니.
<laughs> 아, 예.
예. 예, 예.